그러니까 인도 여성들이 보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사리라는 옷을 입고 그 안에 쫄리라는 옷을 입습니다. 조금 crop top 같은 옷을 입고 사리로 이제 하는데, 이게 인도는 이제 계급과 계층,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? 그걸 뭐 표시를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긴 거는 뭐 십 미터까지 길이에 달할 정도로, 그러니까 이런 어떤 사리의 또 천의 종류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좀 계급이나 계층이 다 나눠지고, 굉장히 아마 인도 전통 의상으로서 이제 여성들한테 이제 선물하는 그런 것인데, 아마 어, 영부인한테 선물했기 때문에 인도에서는 뭐 최고급으로 선물을 했을 겁니다.
예. 음. 네.
이제 문제는 저렇게 선물하면 우리나라 이제 외교부에서 인도 관련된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 동남아시아 쪽이라든지 이렇게 관장하는 부서에 있으면 저 부분에 대한 설명을 최소한 해줘야 되는데, 저게 그러면 왜 저런 옷이 중요한지, 왜냐 우리가 한복을 선물하면 그쪽에 우리 한국 담당하는 데서 아 이거는 전통 의상이고 이거는 이렇게 입어야 되고 보존해야 된다 이런 설명을 해, 해주잖아요. 근데 왜 당시에 그 청와대에 있는 외교안보팀 같은 경우에 저렇게 선물을 받았으면 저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해야 되는데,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영부인의 선물을 받지 않습니까? 그러면 먹는 것 같은 경우는 소비를 합니다.
아.
상하는, 상하는 같은 경우.
네.
근데 먹지 않는 거, 그 같은 경우는 다 일단 대통령 기록물로 넘깁니다.
모두 다 가는 게 원칙인 거죠?
그렇습니다. 지금 사실은 이제 논란이 되는 김건희 여사 명품백 같은 경우도 그 지금 일단 넘어가서 대통령이 퇴임할 때 이제 그게 넘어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보관돼 있다가. 그러니까 대통령과 영부인이 받는 선물 자체는 전부 다 그런 걸로 돼 있습니다. 왜냐? 이게 대통령 부부로서 받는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게 관리되는 거거든요.
네.
그 정말 좀 이 상대방을 무시한 게, 아, 저거를 리폼을 해서 블라우스를 만들어 가서 정말 이 했다는 그 고민정 부대변인에서 그 설명 자체가 얼마나 문화적으로 무식한 이야기인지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 가지 법적인 논란뿐만 아니라 당시에 저걸 또 이 리폼해서 입고 갔을 때 그 당사자들이 얼마나 또 당황스러웠을까라는, 왜냐하면 말을 못 하잖아요. 그런 것을 따져본다 그러면, 아, 이게 문화적으로 굉장히 아마 상대국에 대한 어떤 예의가 아니다, 이런 측면도 있을 겁니다.